네, 크로코 대장은 전승제약을 위해서 그리고 전승제약의 비밀 정예 요원인 크로코들을 진두지휘하는 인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1945년 가토의 지하 실험실을 계승한 전승제약 실험실에서 나진을 실험하면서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약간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 같은.
네, 일단 우리 강연경 작가님한테 프레젠테이션을 받았기 때문에 예, 술술술술.
예. <laughs>
<laughs>
자, 전승제약의 비밀 정예 요원 크로코드를 진두지휘하는 크로코 대장이기 때문에 냉철한 판단력, 묵직한 카리스마가 장착이 되어야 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판단력도 좋고요. 또 직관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어떤 신체 능력까지 갖고 있는 크로코 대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나름 크로코 대장이 노력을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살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 철두철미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예민해지고, 그러다 보니 이 완벽주의자적인 어떤 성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시작이었습니다. 캐릭터 구축에. 예. 뭐 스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한 올 한 올 빈틈없이 이렇게 빚어 넘긴 모습만 봐도 크로코 대장의 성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도 사실 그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놀라운 연기를 보여주셨지만 특히 이번에는 눈빛 하나만으로 무언가를 제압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눈 연기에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눈알이 튀어나온 줄 알았고요. <laughs> 예, 뭐 <clears throat> 근데 사실 눈빛 연기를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어떤 생각보다 그 상황에 항상 집중하자라는 어떤 마인드를 갖고, 또 우리 상대 배우들이 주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번 시즌 2에서 예, 에너지들이 너무 대단해서 거기에 저도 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 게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잖아요. 예. 자, 진짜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이 크로코 대장의 목표는 뭘지가 굉장히 궁금한데 그건 저희가 작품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무생 씨는 사실 주로 우리 박서준 씨와 한소희 씨와 함께 연기를 많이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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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배현성 씨, 그렇죠? 박서준 씨와 현성 씨와 호흡을 많이 맞추셨는데 두 분과의 호흡은 어떠셨나요?
일단 <clears throat> 아까도 이렇게 쭉 얘기를 했지만 우리 박서준 배우 그리고 우리 여기 한소희 배우도 있고 너무나 시즌 1부터 뭐 1년이 넘는 시간이란 동안 이렇게 시즌 2까지 함께 해왔잖아요. 근데 시즌 2의 새로운 인물로 이렇게 들어가는 데 있어서 참 기존 멤버들과의 어떤 조화가 상당히 중요할 텐데, 제가 현장에 갔을 때 이미 윤채옥이었고 태상이었고 호재였습니다.
호재였고.
예, 그래서 너무나 힘을 받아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더군다나 또 우리 배현성 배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또 얘기했지만 이렇게 보면 되게 귀여운 스타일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시즌2를 보시면 아마 새로운 매력에 아마 빠져드실 거예요. 예, 너무나 상남자의 어떤 야수와 같은 매력, 예, 저도 기대가 됩니다.
아, 자, 좋습니다.
네.
그러면 그 야수와 같은 매력 스틸로 만나볼까요? 승조 만나봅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승조 어떤 인물인가요, 현성 씨?
아, 네. 승조는 이제 시즌2에 새롭게 등장하는 인물이고요. 촉수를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그런 초인적인 힘을 가지고 그리고 공격적이고 무자비한 성격을 가진 그런 친구고요. 그리고 호재와 채옥과 대립하면서 싸우는 그런 친구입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걸로 봐서는 전혀 대립을 못할 것 같은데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화면을 봤을 때 진짜 배현성 씨가 맞아? 라고 놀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기존에 보여줬던 선한 역할들, 그런 이미지와는 달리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번에 승조를 통해서 어떤 모습을 좀 보이려고 했어요?
말씀해 주신 대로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모습이랑은 다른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그 승조 같은 차가운 눈을 가지고 그런 위협적인 인물도 제가 잘 표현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 전부터 열심히 준비하고 네, 감독님과 선배님들한테 많이 배우면서 촬영했습니다.
네, 그 예고편에서도 이미 살짝 엿볼 수 있었지만 그 나진의 특별한 능력을 통해서 승조는 촉수를 사용한 액션을 이제 선보이는데 굉장히 이게 어떻게 보면 상상을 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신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저도 이제 촬영 전에 연기 준비를 하면서 촉수를 혼자 상상하면서 준비를 하려니까 또 생각하기도 어렵고 준비할 때도 걱정되고 그랬는데 감독님께서 촉수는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움직일 건지도 설명도 해주시고 그 짧게 영상도 보여주셔가지고 그게 큰 도움이 됐었고요. 그리고 촬영할 때 손에 그 초록색 막대기 같은 걸 끼고 촬영을 했어요.
예. 그쵸. 예.
네, 그래서 그것도 조금 이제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경험이기도 하면서 도움도 또 많이 받으셨군요. 좋습니다. 자, 경성크리처 시즌2를 통해서 우리 또 현성 씨 같은 경우는 박서준 씨와 한소희 씨와 호흡을 많이 맞췄죠. 아무래도 이 두 분을 또 쫓기 때문에 어땠나요, 호흡은?
뭐 두 선배님들께서는 그 이전 작품들에서도 액션 연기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촬영할 때도 그 합 맞추고 그럴 때도 이제 작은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조언해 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그리고 되게 격한 액션 연기를 하면서도 그런 감정들을 놓지 않고 끝까지 이어나가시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액션이 처음이다 보니까 부담되고 걱정됐는데 덕분에 많이 배우고 감사한 기억이 있습니다.
네.